1549번째입니다. 나의 적 제1호. 너의 적 제1호는 누구야? 왜? 그럼 없애주게? 그럴 수도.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 그 정도까지 적은 없은 듯한데. 살아왔던 인생 슬쩍 되돌아보니 이뻤던 녀석들보다 지기 삐리고 싶었던 놈들이 많았던가. 과거는 그렇다 치고 지금도 별반 다르지 않지 않은가. 아, 그놈 생각만 하면 미치고 환장하겠어. 그놈이 내 적 제1호? 내가 내일 모레까지 내 시야에서 영구히 사라지게 해주지. 하면 그렇게까지 죽여버릴 정도까지 사무쳤던 적은 아니라는 생각이 왜 갑자기 치고 드는 건지. 너의 적 제1호 누구야? 왜? 그럼 없애주게? 그럴 수도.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 그 정도까지 적은 없었던 듯한데.